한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
네.
되게 빨리 나오네? 저. 자, 이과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과에서 중요한 문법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이쪽 게 더, 주- 원래 다 그랬어요. 다 그래. 왼쪽 게 더 중요하고, 이거는 그냥 단순 암기. 얘는 단순 암기. 얘가 더 중요합니다. 어, 언제나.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특성을 한번 정리를 꼭 한번 해보고. 특징 일 번 사람이 나왔을 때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 쓰지?
음.
whom이죠.
네.
자, 그러면 뒤에는 뭐 나와?
조동사.
주어, 동사.
아, 네.
이 목적어가 없습니다.
네.
이게 하나의 특징이고, 사물이 나오면
Whose. 아니, which which.
which, 뒤에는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 이게 충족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자, 요때 whom은 뭘로 바꿀 수 있다?
Who.
후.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주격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음.
그리고 that도 가능하고, 그 다음 또 목적격은 뭐가 가능하다?
생략.
생략 가능합니다. 따라서 찾는 거, 이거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찾는 거 어떻게 찾아?
명주동사.
명주동. 어? 유경이 어떻게 알았어?
네?
배웠어 옛날에?
아니, 쌤이 알려주셨어요.
그랬어? 어, 그랬구나. 자, 그 다음 이거는 뭐야? 생략 가능하다는 얘기지. 자, 여기서 주의할 거. whom 대신에 who는 가능해. 그지?
응.
근데 who 대신에 뭐로는 불가능하다?
Whom.
음.
whom은 안 됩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who로 쓸 수 있는데 주격 관계대명사는 whom으로 못 쓴다는 얘기야. 자, 세 번째 이거 만드는 법.
자, 준성이 할게요. 준성이. 준성이. 자, 자, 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꿔봅시다. 준성이를 봐라. 나는 그를 좋아해. 자, 그러면 플러스니까 접속사고. 자, 준성이하고 같은 게 누구야?
힘.
him이야. 자, 그러면 얘는 선행사가 되고 him은 관계대명사 안으로 들어가겠네. 자, 바꾸면 look at the 준성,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쓴다? I love 이렇게 되죠? 무슨 격 써?
목적어.
Whom을 쓰지. 그럼 여기에 또 같은 게 뭐야? 준성 who도 되지. 또 뭐도 돼?
네.
That도 되지. 또 뭐도 돼? 생략하고 I love 이렇게 되는 거야. 두 문장 한 문장으로 바꾸는 거. 그럼 여기에 이상한 거 하나 넣어놓으면 틀리죠, 이제. 객관식으로. 어. 이게 하나의 큰 특징이야. 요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저, 저, 잠시만요. 저, 저 사진을 찍어도 돼요?
핸드폰 안 했어?
아, 진짜?
아, 배터리가 없네.
아니?
저, 왜, 왜? 아직 못 썼어? 천천히 써.
아,
천천히 써. 급한 거 아니야. 세 번 돌릴 거야, 세 번. 내신 대비 세 번 돌릴 거야. 테스트도 세 번 정도.
이 책을 세 번 한다고요?
그런 비슷한 포맷으로 또 이렇게 다른 거 이렇게 하고, 다른 거 테스트 보고.
응. 응, 안 나올 수가 없어.
백 점이 안 나올 수가 없겠는데요?
그럼 백 점 가겠다.
어?
백 점, 백 점.
잘만 하나?
아, 근데 이제 자, 확률을 높이는 거지, 시험. 확률을 높이는 거지.
맞을 수 있어.
어.
할 수 있다.
잘 따라오려면 하나 틀리거나 다 맞고, 하나 틀리거나 다 맞고. 자, 주석이 뭐 했어?
저거 샀어요.
음. 자, 됐지? 자, 이거, 여기 보세요. N은 사람이다. 꾸며야죠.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만났던, 집에 오는 도중에 만나다, 여기 지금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안으로 들어간 거네. 명주동. 그럼 여기 who도 되고 that도 되고 생략도 되고.
생략도 되고. 자, 여자, 어쩐 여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확인해. 자, 명주동. 내가 가장 사랑한 그 여자는 나의 할머니다. 자, love의 목적어가 없네요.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두 번째. 이거는 되게 쉬워. 의문사 to부정사는 되게 쉬워. 뭐만 알면 되냐면, 자, 의문사 to 동사 원형은 우리말로 의문사 할지라는 뜻이야. 의문사 할지. 이것도 배웠을 것 같은데. 자, what to do 무슨 뜻이야?
무엇을 할지,
뭘,
무엇을 할지. How to use
어떻게 사용할지.
어떻게 사용할지 또는 사용하는 방법. When to go
음,
언제 갈지. 이렇게 의문사 앞 넣어주고 뒤에 to부정사는 뭐뭐 할지가 돼. 의문사 할지. 자, 그러면은 의문사 to 동사 원형은 뭐로 바꿀 수 있니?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배웠니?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학교 선생님은
안 돼.
안 배웠어요.
프린트 안 나눠줬어?
네, 없어요.
음,
자, 한번 보자, 나중에 보자고. 그러면 이건 어떻게 바꿔? What 주어는 앞에 있는 주어를 똑같이 써주면 돼. 그 다음에 되게 쉬워. Should do 같은 뜻. 이거는 what 아니 how how 주어 should use 이런 식으로 should만 넣어주면 돼. How 주어 should use. 이거는 how when 주어 should go 끝. 어, 깜짝이야. 됐지? 고르쉐. 시. 걔 책 줘야 되겠다. 도현, 도현, 도영이. 책, 오늘 새 책 나갔으니까. 자, 확인. 제이크는 아직 못 썼어?
썼어요.
자, 제이크는 결정해야 한다 해서, 유경이.
어디에서 쇼핑을
어, 그럼 바꾸면 where 주어
음, 뭐, should,
주어 뭐 써줘야 돼? 여기 제이크 있잖아.
음,
그러면 he로 바뀌었네. 남자니까. 그 다음에 should 동사 원형. shop, shop이 동사. 자, 제이크는 또한 생각해야 한다. 뭐에 대해서 어떻게 거기에 갈지. 그럼 이거 바꾸면 how he 그 다음 should get이지. 자, 그럼 이거 너, 이거 바꿔봐, 니네가. 저, 수민이 바꿔봐.
네.
음.
What I should eat.
What I should eat. 어, good job. 됐죠? What I should eat. 자, 넘겨. 뭐 학교에서 이거 두 문장 한 문장으로 뭐 바꾸는 거 이런 거 했니?
아니요.
안 했어?
네.
네.
응.
어, 한 거 아니야?
쌤이 해주셨어.
어, 맞아.
해줄 거야.
오늘 영어 수업 들었는데? 오늘 왜 안 해줬지? 오늘도 해줬, 했는데.
해줄 거야. 자, 이거 다 푸는 게 아니라, 자, 파트 일 왼쪽 것만. 그러면 너네가 요렇게 표시해. 요렇게 밑에다 밑에다가 요렇게 이쪽 것만 하는 얘기야. 그 다음 이것도 왼쪽, 이것도 왼쪽. 자, 그 다음 파트 삼. 자, 각 문장의 형용사절에 밑줄 그으시오. 형용사절은 관계대명사 절을 말하는 거야. 관계대명사 절. 이거는 지금만 국한된 게 아니라 나중에 영어 공부할 때도 되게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 좀 해석할 때 도움이 될 거야. 자, 여기 한번 어디가 형용사 절이나 한번 봐봐. 그 회의는 명주동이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묶어?
Was 전까지.
Was.
그렇지. 두 번째 동사 전에 묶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 목적어 생략. 회의, 어떤 회의? 내가 참가 갔던 회의는 재밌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나? 자, 됐지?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관, 관계대명사 절에 밑줄 긋는 거예요. 자, 한번 이 번 한번 해봐. 니네가. 이, 삼, 사 해봐. 세 개만. 그럼 내가 봐주고.
음. 자, 됐네. 자, 준성이 불러봐. 어디 관계대명사 절이야? 형용사절. 이 번에.
아이가로.
어, 여기죠.
네.
잘했고. 자, 그 다음. 저기 수, 수민이.
She was looking at까지.
그렇지. 그럼 사진 어떤 사진? 그녀가 보고 있는 사진은 아름답다. 문제에 어디?
어, 음, 음, A부터 O까지.
any부터. 그렇지. 이거 할 줄 알면 영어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음,
자, 잘했네. 이런 식으로 나머지. 이거 왜 중요하냐면 해석할 때도 직독직해 아주 필요한 부분이야. 남자, 어떤 남자, 애니가 기다리고 있는 남자는 얘가 동사. 늦었다. 알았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는 착착 두 개 다 해야 돼. 이건 중요해. 시험 안 나와도 중요해. 그 다음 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바꾸는 거. 아, 그녀는 사람이다. 관계대명사를 넣어 문장으로 쓰시오. 어디다? 명주도니까 여기에 생략됐죠. 그럼 뭐야? Who 또는 whom 써주면 되지. 또는 that도 되고. 이해돼? 자, 그럼 요거 하나. 나는 드레스를 좋아한다. 어떤 드레스? 여기 생략됐네. 그럼 여기 뭐 쓸까? Which 또는 that 또는 생략도 가능하고. 맞지? who만 안 되고. 자, 이거는 왼쪽 것만. 자, 다음. 자, 이거 두 문장 한 문장으로 바꾸는 거. 자, 이거 한번 해볼게. 일 번. 사람들은 종종 물건을 산다. 그들은 정말로 그것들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여기서 things하고 같은 게 뭐야?
네.
Them.
Them이지. 이건 사람들이고 they는. 자, 그러면 한 문장으로 바꿀 때 people often buy things 이렇게 되네. 그럼 선행사 뒤에 관계대명사가 나와야 되네. 그지? 이게 선행사지? 그러면 데, 여기 they 써주고 they don't 나머지 쭉 need까지 써주고 them 써 말아.
음,
맞아요.
그렇지. 여기 들어가니까 안 쓰죠. 그럼 여기까지 두 문장 한 문장으로 바꾸는 거 왼쪽 것만. 왼쪽 것만. 다음! 파트 육 하지마. 파트 칠 하지마. 파트 팔. 자, 왼쪽 것만.
파트 구. 자, 파트 구 하고 이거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줄게. 자, 생략할 수 있는 관계대명사를 찾아 쓰시오. 생략할 수 있는 관계대명사가 없을 경우 X. 자, 자, 여기 whom이네. Whom이나 who네. 이거 무슨 격이야, 일단. 뒤에 주어 동사 나왔지?
음, 음,
그럼 이거 목적격이지? 그러면 생략할 수 있네. 그지?
네,
요 전치사의 목적 없으니까 요 전치사의 목적어가 일로 들어간 거야. 그럼 요 밑에는 이거 생략할 수 있나 뭐 없나? 이거 무슨 격이야? 뒤에 동사 나왔지?
네.
그럼 이거는 위에 있는 who하고 같은 who야, 다른 who야?
다른.
다른.
그렇지. 이건 주격이고 위에 거는 위에 거 who는 주어도. 그렇지. 그거 주의해야 돼. 그거 시험 나와 이번에. Who가 다 같은 who가 아니야. 주격일 수도 있고 목적격일 수도 있어. 자, 그 다음 사과. 어떤 사과? 테이블 위에 놓여있는 사과는 상했다. 여기서 that 생략 가능해 불가능해? 뒤에 뭐 나왔어? 동사. 그럼 이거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주격.
주격. 그럼 이거 생략 불가능하지. 알았어?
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주격은 생략 불가. 목적격은 생략 가능. 그거 생각하면 돼. 그럼 요 세 개만 니네가 해볼래? 그럼 선생님 따로 봐줄게. 한번 해봐. 아, 아, 아. 자, 이 번. 은채. 생략 가능하니?
네.
오케이. 생략 가능하니까 동그라미 치면 되겠고. 자, 유경이 삼 번.
네.
오케이. 사, 저, 성, 저기, 준성이. 사 번.
그거요.
어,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 밑에 거 하고, 나머지 여기 하고, 십사 번까지. 애들 잘 못한다, 근데. 잘 못하는 애 되게 많아. 자, 이거 오른쪽 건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어법상 틀린 거 찾는 거. 이거는 중요하지. 니네 학교 객관식밖에 없으니까. 양쪽 다 하고. 이거 한번 찾아보자. 자, 수민이 찾아봐. 일 번만 해봐. 오류 있나 없나 봐봐.
수민이
네.
오류 있어 없어? 머리 써.
없지 않아요?
어?
없지 않아요?
오류 없다. 저기 문제는
음,
모르겠어. 은채는?
음, 그거
얘는
그렇지. them이 요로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
아!
그러니까 자, 기억해. 이거는 고등학교 시험 문제랑 똑같아. 관계대명사랑 아니, 그 선행사랑 같은 게 여기 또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 왜? 일로 들어가야 되니까. 원리가. 이해됐어? 너 그렇게 말하려고 그랬어?
네.
오케이. 자, 이거 너네가 풀고. 자, 이제부터 영작은 안 합니다. 파트 십일, 파트 십이 안 해. 하지마. 영영 안 해.
심심하면 해도 돼요?
어?
심심하면 해도 돼요?
아, 심심할 필요가 없는데. 전혀 안 해도 되는데. 자, 제끼고. 자, 의문사 to 동사 원형. 왼쪽 것만 파트 일, 파트 이. 자, 이거 바꿔보자. 하나만 가르쳐줄게. 파트 이 어떻게 바꿔? What. 뭘로 바꿔?
To say.
What to say.
아.
이렇게 바꾸면 위로 되는 거죠? What to say 써놓고 되게 쉬워. 왼쪽 것만. 다음. 이거는 이제 뭘로 바꾸는 거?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꾸는 거 쉬워. 왼쪽 것만. 그 다음
잠시만 신경 안 괜찮아.
자, 왼쪽 것만. 파트 육 하지마. 파트 칠 하지마. 파트 칠 하지마. 끝이야. 이제 어법이 끝났어. 자, 그러면 앞에서부터 이제 풀어보세요.
음.